마포 농수산물 시장 내에 푸드트럭 시범거리가 조성돼 지난 이십삼 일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푸드트럭 거리가 새로운 문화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전 마포 농수산물 시장 내 푸드트럭 존에서 마포구 푸드트럭 시범거리 개장식이 진행됐습니다. 푸드트럭 시범거리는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서울시로부터 사업비를 지원받아 조성됐는데요. 마포구는 공항철도가 지나 관광객 유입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고 자전거 도로 요충지로 여가문화 중심 거리를 형성하기에 좋은 여건을 지니고 있습니다. 푸드트럭은 영업일로부터 일 년 이 개월간 토요일과 일요일 총 구십육 일간 운영되는데요. 주요 판매 품목은 퓨전 음식과 분식류, 디저트류 등입니다. 이번 푸드트럭 거리 조성을 통해 청년 창업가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시민들은 저렴한 가격에 개성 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만큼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